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오일 사천온누리교회 새벽기도회입니다. 찬송가 삼백구십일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구십일 장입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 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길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날을 허락하시고 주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으로 이 하루를 시작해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도 우리의 힘과 능력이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는 줄을 다시금 깨닫는 시간 되게 하시고, 그리하여 주님을 더욱 가까이 하고 주님만을 의지하는 마음을 품게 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마음의 어려움들과 문제들을 가지고 주를 찾을 때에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주께서 원하시는 마음을 품고 또 하늘로부터 오는 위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일들이 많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성도들 중에 큰 어려움 당하는 자들 없게 하시고 세상에서도 믿음 잃지 않도록 우리 성도들의 믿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성도들 주의 뜻을 좇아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평안을 풍성히 누리는 자들 되게 하시고, 나아가 세상 가운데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 가운데 우리 주님 만나기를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구약성경 이백팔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신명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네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셔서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너희가 평생에 지켜 행할 규례와 법도는 이러하니라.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이든지 막론하고 그 모든 곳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하며 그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불사르고 또 그 조각한 신상들을 찍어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는 너희가 그처럼 행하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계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제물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의 서원제와 낙헌 예물과 너희 소와 양의 처음 난 것들을 너희는 그리로 가져다가 드리고 거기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손으로 수고한 일에 복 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와 너희의 가족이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신명기 십이 장부터는 어, 앞의 내용보다 조금 더 구체적인 조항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앞에서도 언약 백성으로서 지켜야 할 일반적인 조항들에 대한 어, 모세의 권면이 기록되어 있었는데, 이제 십이 장부터 모세는 언약에 대한 좀 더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그런 내용들을 권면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 오늘 본문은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어, 지켜야 할 내용들을 다루고 있는데, 어, 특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 하나님께서 정하신 곳으로 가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한다라는 가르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 절과 삼 절을 보면 어, 이방인들의 예배 흔적을 폐하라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이 절에선 그들이 자신들의 신을 섬기는 그 다양한 곳, 높은 산이든지 또 작은 산이든지 또 나무 아래를 막론하고 그들의 예배 장소는 다 파괴하라고 하고, 어, 나아가 삼 절에서는 그들이 섬기던 신상을 다 파괴하라고 합니다. 즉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서 섬겨야 하는 신은 오직 하나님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을 섬길 장소 역시 오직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이어야 한다라고 권면합니다. 오 절을 보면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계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자기의 이름을 두신다는 것은 그분께서 거하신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전에 성소에 대한 약속을 주실 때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금 이번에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하나님께서 친히 거하신다고 약속하신 장소를 따로 둘 것이기 때문에 거기서만 하나님을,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십일 절을 보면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으로 내가 명령하는 모두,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만 바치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서는 또 내가 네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거기서 행할지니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장소에 나아가서, 그리고 제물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들고 가서 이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방식으로 제사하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세는 하나님을 예배할 장소와 하나님께 드릴 예물과 또 드리는 방식에 있어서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나님을 예배하라 라고 가르침을 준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 모세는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이방신들의 장소나 그들의, 그들이 만들었던 신상들을 다 파괴하라고 하고, 나아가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라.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장소에서 또 정하신 방식으로 하나님만을 섬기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성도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안에서만 딱 예배해야 한다면 예배가 참으로 경직될 것 같고 또 자유도 없고 재미도 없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오늘 모세의 가르침을 보면 칠 절에서 거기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손으로 수고한 일에 복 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와 너희의 가족이 즐거워할지니라. 또 십이 절에서 너희와 너희의 자녀와 노비와 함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 것이요. 오늘 보면 모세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명령 안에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하나님을 예배함으로써 즐거워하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명령대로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그것이 우리의 참 즐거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방식과 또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면 더 편하고 더 즐겁고 자유로울 것 같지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 안에서 예배하는 삶이 우리의 가장 큰 즐거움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예배와 삶의 예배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많이 따르고 또 철저히 지킬수록 뭔가 더 경직되고 힘들어지고 재미가 없을 것 같지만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을 섬김으로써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그 예배가 드려질 때 그것이 참 우리에게도 가장 큰 기쁨과 즐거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고 또 그 명령에 순종하심으로써 그 예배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기쁨과 즐거움으로 충만한 그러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실 때에 오늘 하루도 어, 하나님의 명령에 어, 철저히 우리 자신을 낮추고 순종함으로써 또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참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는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되기를 기도하시고 이어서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